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삼십일 어, 사고력 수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삼십일 책은 보이시나요? 어, 천삼십일 입문 에이권입니다. 자, 씨메스 출판에서 나온 거고요. 어, 오늘 첫 부분은 수의 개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와 숫자의 개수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수라는 것과 숫자라는 것은 개념이 좀 다릅니다. 숫자라는 것은 이 하나하나 나타내는 거를만 나타내는 것이고요. 그리고 수라는 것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칠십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오라는 것은 수로 보자면 하나의 수가 될 테고 숫자는 두 개의 숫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에서 팔까지의 수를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라고 해서 수도 여덟 개가 되고 숫자도 여덟 개가 됩니다. 수의 개념과 숫자의 개념 이해되시나요? 그럼 두 자릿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나요? 십과 이십이까지 수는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가 되죠. 자, 그런데 이 열세 개의 수의 구성 부분인 숫자의 개수는 두 자릿수이기 때문에 십삼 곱하기 이를 해서 이십육 개가 됩니다. 스물여섯 개가 되죠. 자, 근데 이 전에 어, 수의 개수를 나타내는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의 개수를 나타내는 부분은 여기에서 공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거 빼주는 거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자, 십부터 이십이까지의 수를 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십부터 이십이까지 수를 구할 때 십부터라는 말은 십을 포함하게 됩니다. 그럼 포함하지 않는 그 앞에 수를 그냥 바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어떻게 계산했냐 하면 스물두 개에서 바로 그 앞에 수 구를 빼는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얼마 빼주고 더하고 이런 것보다는 저는 이제 이런 방법으로 계산을 하는데, 어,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할 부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삼백칠십육에서 삼백구십이까지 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수는, 자, 제가 푸는 방법은 어떻게 됐나요? 삼백구십이에서 어, 요 앞에 있는 삼백칠십육은 포함하기 때문에 포함하지 않는 삼백칠십오를 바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열일곱 개가 되네요. 자, 수의 개수는 열일곱 개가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번외로, 어, 숫자의, 자, 숫자의 개수를 묻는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열일곱 개의 수 중에서 지금 이 구성 세 자리 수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로 이루어져 있죠. 한 수마다. 그래서 열일곱 개 수는 각 전부 다 세 개의 숫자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곱해서 오십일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자, 백에서 백십까지 수를 쓸 때 숫자를 몇 번 써야 됩니까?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쵸? 음, 이 부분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백십, 일단 먼저 알아야 둬야 될 게 수의 개수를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의 개수에서 곱하기 지금 세 자릿수이기 때문에 곱하기 삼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수의 개수가 어떻게 되는지는 저희들 어떻게 구했나요? 저는 백십에서 이거 앞에 있는 구십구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열한 개가 되네요. 그쵸? 자, 그러면 수의 개수는 열한 개가 되고, 자, 그러면 십일 곱하기, 음, 아이고. 자, 십일 곱하기 삼을 해서 서른세 개가 됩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의 문제는, 자, 육십삼보다 일 큰 수와 백팔보다 어, 삼 작은 수 사이에 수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저는 문제를 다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보다 일 큰 수이기 때문에 육십사부터 음, 백오까지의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백오에서 여기 앞에 있는 육십삼까지 빼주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사십이 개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이 개수는 총 사십이 개가 나오는데, 어, 잠시만요. 육십사, 일, 육십삼보다 일 큰 수와 백팔보다 삼 작은 수, 아, 사이의 수라고 했군요. 자, 그러면 문제 다시 <laughs> 고치겠습니다. 자, 육십사부터가 아니고 육십사와 백오 사이의 수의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다시 고쳤으면 육십오부터 백사까지의 수의 개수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은 이게 아니고 어떻게 되나요? 백사에서 음, 앞에 있는 육십사까지를 빼게 됩니다. 그러면 수의 개수는 결론적으로는 사십 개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그 과정이 맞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육십삼보다 일 큰 수는 얼마입니까? 육십사가 되겠죠. 백팔보다 삼 작은 수는 얼마입니까? 백오가 됩니다. 그죠? 따라서 조건에 맞는 수는 얼마부터가 되나요? 자, 육십사보다 큰 수, 요거 사이라고 했기 때문에 육십오부터 얼마가 되죠? 백사까지입니다. 그래서 수의 개수는 위에서 적었던 것처럼 음, 백사 빼기 육십사가 돼서 사십 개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어떻게 문제가 나와 있나요? 육십, 팔십육보다 크고, 자, 구십칠보다 작은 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죠? 자, 그러면 뭐뭐보다 크고 뭐뭐보다 작은 수라는 것은 문제를 다시, 다시 고쳐보겠습니다. 얼마부터인가요? 팔십칠부터, 자, 팔십칠부터 구십육까지의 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 구십육 빼기 얼마가 되나요? 팔십육이 돼서 답은 열 개가 나옵니다. 문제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음, 옆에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자, 자, 이번에는 자, 일에서 사십오까지 수를 차례대로 쓸 때 숫자 사를 모두 몇 번 써야 됩니까? 라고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차례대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일에서 사십오까지 수 중 일의 자리에 사가 나오는 수를 써볼까요? 사가 있고, 일의 자리는 백판 여러분 아시나요? 백판이라는 것은 일부터 십까지 나와 있고, 십일부터 이십, 이십일부터 삼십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어떻게 쓰냐 하면 일부터 구까지를 씁니다. 그리고 십은 여기에 위치시키고 십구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이십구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쓰는지 눈치채셨나요? 자, 일의 자리의 숫자를 맞추고 십의 자리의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 부분을 세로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의 자리 숫자가 오는 것은 사실 영, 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십사, 이십사, 삼십사, 사십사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일부터 사십오까지 수 중 십의 자리에 사가 오는 건 어떻게 되나요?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숫자 사는 총 몇 번 써야 되나요? 일의 자리에서 나오는 수 다섯 번, 자, 다섯 번이랑 그리고 십의 자리에서 나오는 거 여섯 번을 합해서 총 몇 번이 나오나요? 열한 번이 나오죠. 자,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어, 이번에 자, 일부터 사십오까지의 수 중에서 숫자 삼은 모두 몇 번 나옵니까? 라고 돼 있죠. 자, 이것도 음, 일의 자리에 삼부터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십삼, 이십삼, 삼십삼, 자, 사십삼까지가 나오게 되겠고, 삼십 자리에 십일 자리에 있는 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오나요? 삼십이, 삼십일, 삼십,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자, 삼십팔, 삼십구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일 의 자리에 삼은 몇 번인가요? 총 다섯 번입니다. 십일 자리에서는요. 자, 영부터 구까지의 수는 열 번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나요? 자, 가로는 총 열 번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수의 합은 다섯 번과 열 번의 합은 얼마가 되나요? 열다섯 번이 되죠. 네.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 연습 문제가 나옵니다. 자, 연습 문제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음. 구슬의 차례대로 일부터 번호가 적혀 있대요. 재홍이는 그 중에서 이십칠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 가져갔대요. 재홍이가 가진 구슬은 모두 몇 번입니까? 몇 개입니까? 자, 이십칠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들 번호를 포함하기 때문에 사십삼 빼기 저는 앞에 있는 수 이십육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몇 개가 나오나요? 자, 아, 아, 아. 삼에서 일 빼서 열일곱 개가 나오게 되죠. 자, 답은 열일곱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어, 문제를 볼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음, 은수가 집에 있는 동화책에 어, 번호를 붙이는데 어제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여덟 권의 번호를 붙였고 오늘은 차례대로 구 번부터 서른여덟 권을 붙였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구 번부터 쫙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자, 끝번호가 몇 번인지는 모릅니다. 이 번호를 붙였더니 총 서른여덟 권이 되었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서 어디? 여기를 빼는 거죠. 자, 그럼 네모에서 어, 팔 번까지 뺐더니 서른여덟 권이다. 식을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다르게 표현을 하면 식은 어떻게 되나요? 팔 양쪽에 더해줍니다. 그래서 얘는 영으로 돼버리고, 자, 네모 값이 나오겠죠. 네모 값은 얼마가 나오나요? 사십육 번입니다. 사십육 번까지 붙였을 때, 어, 오늘 읽은 책이 서른여덟 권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로 사십칠을 쓰려면 자판 사와 칠을 쳐야 합니다. 즉, 자판을 두 번 쳐야 된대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수를 컴퓨터로 쓴다면 자판을 몇 번 쳐야 됩니까? 띄어쓰기는 하지 않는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는 문제를, 어, 한 자릿수, 두 자릿수, 세 자릿수 나누어서 살펴보는 게 더 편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 자릿수를 보도록 할까요? 한 자릿수는 일부터 구까지가 있고요. 두 자릿수는, 음, 십부터 구십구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자릿수는요.
세 자릿수는 백이라는 거 하나가 있죠. 자, 그러면 한 자릿수는 일부터 구까지 아홉 개고, 어, 그리고 얘들은 한 자릿수이기 때문에 총 아홉 번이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수의 개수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수의 개수는 얼마입니까? 구십구에서 여기 앞에 있는 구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십 개가 되죠. 구십 개인데 하나의 수마다 두 개씩 이루어졌기 때문에 구십 개 곱하기 둘이 됩니다. 이가 되면, 음, 백팔십 번이 나타나는 게 됩니다. 자, 그리고 세 자릿수 백은 세 번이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나왔던 아홉 번과 여덟 번과 세 번 이걸 전부 다 합해주면 얼마가 나올까요? 어, 어, 백팔십 번이네요. 자, 그러면 백팔십 번에 열두 번을 더하면 백구십이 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답은 숫자는 백구십이 번을 쓰게 됩니다. 쳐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에서 구까지의, 어, 숫자 카드로 일부터 팔십오까지의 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일은 몇 장이 필요합니까? 즉, 이 문장은 다시 말하면 일이 몇 번 나오느냐 그 문제와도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일의 자리에, 어, 일이 나오는 것을 살펴볼까요? 일, 십일, 이십일, 삼십일, 사십일, 오십일, 그 다음에 몇 번이 나오나요? 자, 안 보입니까? 여기 들어보겠습니다. 육십일, 칠십일, 팔십일 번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이 나오는 것은 십부터 해서 얼마가 나오나요? 십구까지가 나오죠. 자, 그러면 일의, 일의 자리에 있는, 어, 일 번은 모두 몇 개가 나옵니까? 이걸 하나하나 세어볼 수도 있지만 그런 것보다는 일에서 팔까지의 수의 개수는 여덟 개입니다. 그러면 영의 자리에 있는 것까지 한 번 더해서 총 아홉 번이 나오죠. 자, 세로 일의 자리에 아홉 번과 가로의 자리에는 영부터 구까지는 몇 번이 될까요? 그렇죠. 열 개가 되겠죠. 자, 열 번을 더해서 총 몇 장이 필요, 몇 장이 들어있나요? 열아홉 장이 필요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현주가 칠부터 차례로 수를 쓰고 숫자를 세어보니 스물다섯 개가 되었답니다. 현주는 수를 몇 가지 썼습니까? 자, 우리 식을 세어볼까요? 칠부터 어디까지 썼더니 이 수의 개수가 모두 스물다섯 개랍니다. 그러면 네모에서 얼마를 빼나요? 육을 뺀 게 스물다섯 개가 나오도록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음, 자, 답은 얼마가 되나요? 어, 스물다섯 개가 되었다고 했죠? 잠시만요. 아, 제가 문제를 잘못 이해를 했는데요. 칠부터 차례대로 수를 쓰고 숫자의 개수입니다. 수가 아니라 숫자였군요. 숫자를 세어보니 스물다섯 개랍니다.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되나요? 어, 칠부터 한 자릿수인 구를 보면, 어, 세 개가 되죠. 자, 그러면 두 자릿수로 이루어진 거는 자, 십부터 어떤 네모까지인데, 자, 그러면 스물다섯 개에서 세 개를 빼고 시작하는 게 낫겠죠. 자, 그러면 스물다섯 개에서 세 개를 빼면 여기는 얼마가 남은 건가요? 스물두 개가 남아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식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자, 네모에서 십 앞에 있는 구까지 뺀 게 스물두 개가 나와야 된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음, 여기서는 얼마가 되나요? 자, 수의 개수는 스물두 개. 그럼 나누어서 얼마가 된다는 소리인가요? 아, 수, 요거는 숫자의 개수니까 숫자의 개수라서 이거는 아닙니다. 자, 네모에서 아홉 개까지 구를 뺀 게 수의 개수를 지금 먼저 쓰도록 하겠습니다. 수의 개수는 얘를 두 자릿수는, 어, 두 개씩 곱해진 거기 때문에 이를 나누면 열한 개가 되는 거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 수의 개수는 자, 이 끝에 네모에서부터 앞에 있는 구를 뺀 게 열한 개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수의 개수는 네모는 얼마가 되나요? 스무, 이십까지가 되죠. 그죠? 자, 그러면 현주는 수를 몇 가지 썼냐고 했기 때문에 이십까지 쓴 게 됩니다. 자, 문제를 제가 혼동을 해서 설명이 조금 복잡해졌는데 깔끔하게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이에서 팔십오까지 수 중에서 숫자 삼이 들어있는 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그랬죠? 자, 이 문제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일 의 자리에 삼이 나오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이부터이기 때문에 삼십이, 자, 삼십삼, 사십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오십삼, 육십삼, 칠십삼, 팔십삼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십 자리에 들어가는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삼십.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삼십구까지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일의 자리에서 삼이 나오는 개수는 살펴보겠습니다. 이걸 다 세어봐도 되지만 팔에서 앞에 있는 이를 빼면 몇 개가 나오나요? 여섯 번이 나오죠. 자, 그 다음 여기는 당연히 열 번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음, 열여섯 번이 되나요? 아, 자, 여러분, 제가 첫 녹화라서 좀 긴장이 됐나 봅니다. 이 부분은 이게 아니고 <laughs> 숫자의 개수를 묻는 건 줄 알았는데 수의 개수를 묻는 거였어요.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숫자 삼이 들어있는 수가 몇 개인지 묻는 문제였어요. 자, 그러면 자, 삼십삼이라는 것은 어떻게 하나로 쳐야 될까요? 두 개로 쳐야 될까요? 수를 물었기 때문에 구성성분은 하나로 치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삼십이에서 자, 삼십, 사십삼, 오십삼, 육십삼, 칠십삼, 팔십삼 삼까지 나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삼십사, 삼십오, 그 다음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앞부분에 숫자의 개수를 물었을 때는 일 위 자리에 거 다시 계산하고 십이 자리에 있는 거 각각 따로 쳐서 계산에 모두 넣었습니다. 근데 음, 수의 개수를 물었을 때는 어떻게 하냐 하면 얘들은 하나로 치게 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이 있고요. 자, 가로로 칠 때는 이거는 개수에 넣지 않습니다. 그죠? 한번 계산을 해줬기 때문에, 아니면 계산해 놓고 나중에 중복 계산된 것 한번 빼주는 방법으로 계산을 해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이 나오죠. 자, 그래서 총 몇 번이 나오게 됩니까? 열세 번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이해되셨나요? 자, 심화학습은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다음번에도 어, 챕터 이 단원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여러분, 어, 수업 내용 나간 거 복습하시고요. 심화학습에 대해서는 한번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